안녕하세요, 노무산입니다. 2월 8일 토요일, 오늘 또 11품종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계, 까닥지 서호반, 봉치호피, 금옥산, 동년, 환역 간복륜, 중투, 문인선, 진영 두분, 옥주 하나, 이렇게 또 11품종 또 준비했습니다. 또 한 분 한 분 또 차근차근 보시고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1번입니다. 1번은 요 사계입니다. 사계가 약간 웃자란 듯 한면 있어도 난초는 아주 건강하고 싱싱합니다. 뒤쪽은 무늬가 엉고 요 잎은 이렇게 잘렸습니다. 잎은 요 가위질이 되었습니다. 입장이 뒤쪽에 입장이 석장인데 요 한 장이 가위질이 약간 되었습니다. 근데 전진 무늬는 입장이 넉 장인데 입장마다 다 무늬가 골고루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내년에 햇빛 따글따글하게 주고 키우면은 아주 예쁜 신화가 또 형성되리라 생각됩니다. 벌브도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뿌리 상태도 총 6가닥, 4촉에 2촉에 한 6가닥 정도 되니까 난초는 아주 건강하고 짱짱합니다. 사계 2촉, 15에 09, 15에 09, 가격은 120만원입니다. 120만원에 또 예쁜 사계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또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2번.
2번은 요 까닥지 서호반입니다. 까닥지 서호반인데 이거는 우리 소장관님 집에서 또 요 입양을 해가 왔습니다. 저 소장관 집에서 한 분이 더 있는데 산채를 해가지고 이렇게 키우다가 명명을 한다고 안 내어주려고 하는 거 억지로 한 분 또 이렇게 또 분양을 받아왔습니다. 한 분은 더 있는데 그거는 절대로 안 주고 요거는 자기가 명명한다고 나누는 거를 이렇게 두 분 중에 한 분을 억지로 강탈을 하다시피 해가지고 아주 오늘 유튜브 한 촬영해 봅니다. 난초는 완전 까닥지에 정말 사계 못지않는 그런 난초입니다. 전부 다 사계냐고 어제 매장에 잠시 들고 나갔더구만 전부 다 사계 얼마냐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사계 아니고 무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유튜브에 판매한다고 매장에서 팔지 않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뿌리 상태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요 뒤에 쪽에서 산채가 요 된 거고 또 두 분으로 나눠가 한 분은 우리 소장관님이 배양을 하고 있고 지금 아주 예쁜 난초를 제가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까닥지 서호반, 뒤쪽에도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다 소멸이 안 되고 남아 있습니다. 전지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까닥지 서호반 두 촉 8.5에 07, 8.5에 07, 가격은 80만원입니다. 또 80만원에 또 예쁜 종자 입양하셔가지고 좋은 이름 한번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3번.
3번은 요 봉치 호피입니다. 봉치에서 호피가 명품 호피가 많이 나옵니다. 요거는 분주해가 키우던 게 아니고 우리 소장관님이 산채를 해가지고 직접 키우던 봉치 호피입니다. 봉치산에서 캤다 해가지고 봉치 호피라 그럽니다.
요 입엽성에 요 까닥지 딱 이거는 또 입엽성의 까닥지 봉지호피입니다. 이게 산채 배양을 하다가 산채 요 뿌리는 지금 다 떨어지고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늬 소출도 아주 자연적으로 잘 되는 그런 봉지호피입니다. 뿌리 상태도 오늘 산채 출발입니다. 뿌리 상태도 엷고 요 신화가 나오다가 조금 장애를 조금 입었습니다. 잎이 좀 잘렸습니다. 햇빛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이렇게 약간씩 탑니다. 무늬 소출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약간씩 이렇게 타는데 배양 잘하면은 아주 멋진 호피반이 될 것 같습니다. 육질도 아주 좋고 무늬 소출도 아주 잘 된 그런 봉지호피입니다. 봉지호피 두 촉 15에 05, 15에 05, 가격은 19만원입니다. 19만원에 또 예쁜 봉지호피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4번.
감사합니다. 4번은 금옥산입니다. 금옥산 요 뒷대에 또 이렇게 나눴다가 눈이 이렇게 달렸길래 한번 등재해 봅니다. 전지는 좀 고가에 팔고 뒷대에 나눴다가 눈이 이렇게 붙었습니다. 요 잎은 이렇게 다 끝이 이렇게 다 탔습니다. 근데 요 또 신화가 나오다가 쫑치 가지고 있고, 근데 요 뒷대에도 눈이 이렇게 하나 붙어가 있고, 요 뒷대에도 밑에 보면 이렇게 눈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요거는 요 두 양쪽 눈이 붙어 있기 때문에 눈을 다 틔우고 난 뒤에 두 분으로 잘라 가지고 배양하셔도 됩니다. 두 분으로 올 가을에 가지고는 두 분으로 만들어도 될 정도로 눈이 이렇게 잘 붙어 있습니다. 벌브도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뒷대라도. 그래서 요거는 또 잘 또 배양하시면은 또 올 가을 되면은 두 분으로 될 것 같습니다. 금옥산만큼은 꽃이 배신하지 않고 늘 잘 꽃이 잘 나오는 그런 산반화입니다. 금옥산 조금 큰 것들은 아직까지 가격이 좀 비싸요. 금옥산 한 촉, 요거 뭐 한쪽으로 쳤습니다. 그냥 뭐 쫑대 거지 해가지고 금옥산 한 촉 12cm 정도 됩니다. 여기 한 12cm. 가격은 19만원입니다. 19만원에 또 금옥산 종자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꽃을 하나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
5번.
감사합니다. 5번은 동년입니다. 동년 유래 두 촉도 한번 등재해 봅니다. 동년 두 촉에 뿌리는 아주 넉넉하고 많습니다. 또 요 신화의 뿌리가 나오다가 이렇게 일시적으로 이렇게 멈춰져 있습니다. 뭐 요 뒷대는 잎이 이렇게 다 잘렸습니다. 근데 전진에는 또 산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잘 들어 있는 동년. 어디도 이런 것들은 시종자입니다. 두화가 예쁘게 피는 산반화, 동년 두 촉 14에 065, 요 신화 사이즈입니다. 요 뒷폭을 재면 폭을 눌렀는데 그냥 요 신화 사이즈 이렇게 쟀습니다.
동년 14에 065, 가격은 21만원입니다. 21만원에 또 동년 시종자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꽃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6번.
감사합니다. 6번은 요 환엽변, 환엽변에 감복륜, 또 산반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끝에 보면은 또 산반이 이렇게 먹었는 것처럼 잎이 아주 둥글고 좋습니다. 난초 변이 아주 이렇게 자세히 보면 산반 같기도 하고 감복륜 같기도 하고 아주 헷갈립니다. 이거 요 집채 나오다가 보니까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현재로 보면은 약간 산반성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감복륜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변이 아주 베풀떼기에 아주 이상적입니다. 뒤에 벌브가 하나 있고 요 뿌리 상태는 이렇습니다. 신화에는 요 뿌리가 세 가닥이 이렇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뒤에 뿌리는 조금 이래 약간 쭈글쭈글합니다. 쭈글쭈글해도 다 힘 받아주는 데는 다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저는 베풀떼기 감복륜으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환엽변 감복륜 한 촉 12에 09, 12에 09, 가격은 8만원입니다. 이게 정확하게 3반이라고만 생각 들면은 가격은 한 10몇만원 정도, 거의 20만원 올려도 될 그런 난초입니다. 근데 현재 제가 이게 3반인지 감복륜인지 정확하게 표현을 못 하겠습니다. 8만원에 또 예쁜 난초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번.
7번은 요 중투입니다. 또 중투 또 시종자 이렇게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난초 이 청이 아주 끝내줍니다. 청이 끝내주고 또 생긴 거는 좀 이래 막 삐딱하게 이래 배양 상태가 좀 잘못돼 가지고 삐딱하게 생겼지만은 난초 종자는 그냥 나름대로 괜찮아 보입니다. 약간 신화가 이렇게 미꾸리 쳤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뿌리 상태는 배양할 수 있는 넉넉한 뿌리가 이렇게 됩니다. 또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무명중투 두 촉 16에 06, 16에 06, 가격은 65,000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65,000원에 또 이런 또 청이 아주 좋은 중투를 입양하셔 가지고 또 예쁜 작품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잎은 요 여치가 친환경적으로 키우다 보니까 여치가 잎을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깔아먹은 그런 흔적이 있습니다.
8번.
감사합니다. 8번은 예쁜 복륜화가 피는 문인선입니다. 문인선, 요 촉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 뭐 쫑대까지는 다섯 촉인데 그냥 요 뭐 촉수를 한 세 촉으로 쳐보겠습니다. 뒤에 쫑대 요거는 이파리 두 개가 요거는 필요 없고 정상적인 촉, 세 촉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뿌리 상태도 뭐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 전진전진인 것 같아요. 여기 전진전진이 두 개 같으니까 양방으로 이렇게 키워가지고 또 두 분으로 나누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문인선 세촉, 17에 08, 17에 08, 가격은 5만원입니다. 5만원에 또 예쁜 복륜화가 피는 문인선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꽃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9번은 예쁜 주구마가 피는 진영입니다. 또 진영, 또 이렇게 또 자기 좋은 진영을 한 개 등재해 보겠습니다. 촉수는 뭐 7촉입니다. 촉수는 7촉. 진영꽃이 정말 풍부하고 아주 단정하고 예쁜 그런 꽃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진정 10촉을 너무 싸게 올려가지고 뒤지게 욕들어 먹었습니다. 우리 상인들도 어느 정도 가격 구조가 있는데 너무 싸게 올렸다고 아주 욕을 많이 들어 먹었습니다. 욕을 하기나 말기나 또 그냥 제 나름대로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진영 7촉 20에 08, 20에 08, 가격 5만원입니다. 5만원에 예쁜 주구마 입양하셔가지고 좋은 꽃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0번 또 진영입니다.
감사합니다.
10번 진영, 오늘 저번 9번 10번 진영 두 번 이렇게 올려봅니다. 10번 진영은 촉수가 6촉입니다. 6촉이나 7촉이나 촉수 큰 의미 없이 같이 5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7촉에 5만원 올리는 거나 6촉에 5만원 올리실 적에는 그만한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요것도 20에 08, 20에 08, 진영 가격 5만원입니다. 5만원에 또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꽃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1번은 예쁜 두화가 피는 옥주입니다.
감사합니다.
촉수가 세 촉인데 자기 아주 좋습니다. 옥주 세 촉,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요 신화가 약간 밑구리 쳤는 부분이 있으나 또 뭐 여기서부터 새로 이렇게 받아가지고 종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내년에는 거의 꽃 달지 않겠나 싶을 정도로 자기 좋습니다. 예쁜 두화가 피는 원판성 두화지요. 옥주는 촉수는 세 촉, 23에 1.0, 23에 1.0, 가격은 5만원입니다. 5만원에 또 예쁜 원판성 두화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늘 높은 산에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나름 11분 또 촬영해 보았습니다. 한 분 한 분 또 신중하게 보시고 구매는 늘 신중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난초는 다 건강하고 깔끔합니다. 높은 산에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